사단법인 책따세가 주최하는 제일 회 책따세와 함께하는 청소년 자원봉사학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좋은 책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려는 뜻에서 제작된 이 오디오북을 통해 보다 따뜻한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Let's go.
Yes, sir. Haha.
We're back again with 이문세.
That's right. Fresh collaboration.
Downlink.
It's Big Bang. Yeah, yeah, bust it.
그댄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고개 숙여 눈물 훔쳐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꼭 그렇게 날 남겨두고 떠나가야만 했는지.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독하디 독한 술 같아.
술뿐이겠어 병이지 매일 알아누우면 본인지 내일이면 또 잠깐 잊었다가 또 모레쯤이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하덜덜덜 마. 너라면 힘이 펄펄펄 나. 보고 싶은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을 닮아 더 슬퍼지는 걸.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 눈을 감아 소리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 Every day every night I need you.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Take it to the bridge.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을 이젠 볼 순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그저 바라볼 수 있게 붉게 타주어. 너무너무 Let's go. Yeah, yeah. Sing it together. Come on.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세월 속에 나 또한 무뎌지네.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그대 기억 또한 무뎌지네. 난 너를 사랑해. I love
뿌리에게. 깊은 곳에서 네가 나의 뿌리였을 때 나는 막 갈구어진 연한 흙이어서 너를 잘 기억할 수 있다. 내 숨결 처음 데이던 그 자리에 더운 김이 오르고 밝은 피 뽑아 내게 흘려보내며 즐거움에 떨던 아, 나의 사랑을. 먼 우물 앞에서도 목마르던 나의 뿌리여. 나를 뚫고 오르렴. 눈부셔 잘 부스러지는 살이니 내 밝은 피에 즐겁게 발 적시며 뻗어가려무나. 척추를 휘어잡고 더 넓게 뻗으면 그때마다 나는 착한 그릇이 되어 너를 감싸고 불꽃 같은 바람이 가슴을 두드려 세워도 내 뻗어가는 끝을 마냥 축복하는 나는 어리석고도 은밀한 기쁨을 가졌어라. 네가 타고 내려올수록 단단해지는 나의 살을 보아라. 이제 거무스레 늙었으니 슬픔만 한두룩 꿰어있는 껍데기에 마지막 잔을 마셔다오. 깊은 곳에서 네가 나의 뿌리였을 때 내 가슴에 끓어오르던 벌레들. 그러나 지금은 하나의 빈 그릇. 너의 푸른 줄기 솟아 햇살에 반짝이면 나는 어느 산비탈 연한 흙으로 일구어지고 있을 테니.
붉은 가시고기. 새마을 요원에 달리는 조카의 그림책에는 붉은 가시고기 이야기가 나오지. 남쪽 나라 사는 착한 거북이들에게 북쪽에 살던 붉은 가시고기가 찾아왔네. 거북이들은 쫓겨온 가시고기를 잘 돌보아 주었는데 붉은 가시고기는 밤마다 아기 거북이를 잡아먹었네. 한 아이가 어른들에게 이것을 알렸지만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았네. 어느 날 접선하던 북쪽의 가시고기들을 이웃들과 함께 무찔렀다네. 용감한 그 아이가. 남쪽 나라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고 그 후로는 아무도 붉은 가시고기 믿지 않았네.
평화로운 새마을 유아원, 용감한 그 아이들을 길러내는 바다. 그네에 녹슨 사슬처럼 그곳에 전해오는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며 아이들은 붉은 가시고기를 그린다. 그것이 우리 형제와 이웃의 얼굴인지도 모르고 붉은 크레용을 자꾸만 그어대는 착한 거북이들.
일단 평소에 문학에도 관심이 많고 국어국문학과를 지원할 만큼, 희망할 만큼 관심이 많아서 평소에 이런 독서 활동과 관련된 봉사활동을 찾고 있었는데 도서부 사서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참여하게 됐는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시낭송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제 목소리가 그렇게 이쁘다고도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많이 걱정을 했는데 방법도 잘 지도해 주시고 해서 오늘 보람 있게 활동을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제 목소리로 누군가가 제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좋은 시들을 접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솔직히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분들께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생각에 좀 기쁘고 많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저의 목소리가 또 오늘 같이 목-, 녹음했던 친구들 목소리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활동에 참여할 다른 많은 분들의 목소리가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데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사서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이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책 읽어주는 거랑 오디오북 만들기. 근데 제가 뭐하지 고르다가요. 그냥 좀 약간 막연하지만 그래도 제 목표를 가지고 제가 가진 목소리로 그 시라는 건 눈으로 보는 것보다 마음으로 느끼는 게 더 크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오디오북을 신청했어요. 그리고 약간 오기 전에도 아, 그냥 녹음 대충 하고 그냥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어제 하니까 이거 약간 청각 들리는 거잖아요. 시각적인 게 아니라. 그래서 오히려 더 의미 전달이 잘 돼야겠다라는 것 때문에 부담감도 들었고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약간 이제 끝나고 나니까 처음 제가 <laughs> 잠깐만요. 제가 끝나고 나니까 약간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무엇보다도 남한테 주기보다는 저도 새로운 경험을 했고 그 시라는 게 되게 생소한데 그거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니까 저한테도 얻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무조건 봉사를 해서 남한테 주었다는 생각보다는 서로 이렇게 얻어갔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시각장애인들과 간접적으로 교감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니면서 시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 이 봉사를 하게 될 때는 아, 시 그냥 읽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갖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때는 시를 많이 알지도 못했던 것 같고 시 낭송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지 못한 상태에서 봉사를 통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가 녹음한 시, 그러니까 시를 녹음한 걸 보면서 저와 같은 생각으로 아, 시의 매력이 이런 거였구나, 시에는 또 이런 새로운 면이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마지막에 그런 생각이 있었, 있어서 어, 좀 더 보람차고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평소 봉사활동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자빌 같은 게 보통이어서 평소에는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 봉사활동을 계기로 봉사활동에도 참 많은 종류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호기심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오디오북 녹음이라는 특성상 목소리를 잘 내야 되니까 훨씬 노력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그만큼 보람도 있고요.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참가를 해보고 싶습니다.
어, 이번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요, 평상시에 접해보지 못하는 그러한 특별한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어서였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이번에 이러한 자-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오디오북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리고 원래 오디오북이라고 하면 목소리가 좋은 사람만 그렇게 녹음을 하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같이 조금 개성 넘치는 목소리나 약간 소극적인 사람들도 찍을 수 있게 해주니까, 녹음할 수 있게 해주니까 굉장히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자신감도 넘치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그래서 많이 추천을 합니다. 시, 평상시에 시나 책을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사람도 요거, 여기 참여를 해줬으면 좋, 아니, 그러니까 많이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이 활동하게 된 건 저희 학교 국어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하게 됐는데 일단 좀 놀랐어요. 전에 했던 봉사활동하고 좀 달라가지고 좀 특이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오디오북 해보니까 정말 감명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런데 연습하고 실전이 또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하면 된다는 생각만 했는데 실제 가서 직접 녹음을 해보니까 어, 실수도 좀 많이 했고 또 딱딱 끊어가지고 조금 제 시가 좀 감명 깊게 느껴지지 못했던 것 같은 게 좀 아쉬운 게 남아있어요. 그래도 지금 별탈 없이 잘 녹음 끝낸 거 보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제가 예전에 시를 좀 싫어했거든요. 그런데 시 이렇게 계속 읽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시에 대해서 새롭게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시에 대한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 오디오북 잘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이 활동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나도 참 긴장이 됐었는데 선생님들이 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참 쉽게 한 것 같아요. 이거 고등학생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봉사활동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도울 수 있다는 것도 참 기쁜 것 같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봉사활동 추천합니다.
어, 평소 하던 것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서 신청한 거였는데요. 단순히 시를 읽는다는 거라고 생각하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왔었는데 어, 시의 내용을 내가 파악하고 그 감성까지 살려서 잘 읽어야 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것을 오늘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도 녹음하면서 실수도 있었지만 무사히 마쳐서 참 즐, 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즐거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아, 오늘을 계기로, 아, 오늘 참 많은 시를 또 접해보기도 했는데, 책을 읽으면서 살면서 오늘만큼 시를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시를 읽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시의 맛도 오늘 알게 된 것 같고, 여러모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 소개로 오게 되었는데 첫날은 어색하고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둘째 날 스튜디오에 와서 직접 녹음을 해보니까 처음 해보는 경험이라 신기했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어, 평소에 했던 봉사활동은 음, 거의 몸으로 하고 청소 같은 것만 하고 그랬었는데 어, 이번엔 제 목소리를 시각장애인분들이 뭐 듣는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부담도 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조, 좋은 경험을 하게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워버릴 수 없는 그때 그 모든 기억들.
그대의 사랑이 지나가는 자리에 홀로 된 나의 슬픈 고독뿐. 그때가 다시 올 순 없어도 지나간 추억만은 영원히.